장마철 옷이 젖으면 피부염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장마철 젖은 옷 때문에 생길 수 있는 피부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장마철에는 습도가 높아서 땀이 잘 마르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젖은 옷을 계속 입고 있으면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된답니다. 특히 젖은 옷은 피부에 자극을 주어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어요. 가렵고 빨갛게 부어오르는 피부 정말 괴롭잖아요. 젖은 옷 때문에 생기는 피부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젖은 옷은 즉시 갈아입는 것이 중요해요. 젖은 옷을 오래 입고 있으면 습한 환경이 조성되어 피부에 좋지 않거든요. 여벌의 옷을 챙겨 다니면서 젖었다면 바로 갈아입으세요. 그리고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는 것도 중요해요. 면 소재나 린넨 소재의 옷은 통풍이 잘 되어 땀을 빨리 흡수하고 건조시켜준답니다. 꽉 끼는 옷보다는 헐렁한 옷을 입는 것이 좋고 젖었을 때는 빨리 마르는 기능성 옷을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샤워도 꼼꼼하게 해야 해요. 젖은 옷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갔다면 샤워를 통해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이 중요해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고 자극이 적은 비누나 바디워시를 사용하세요. 샤워 후에는 보습제를 발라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만약 피부염 증상이 나타난다면 참지 말고 피부과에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아야 해요. 연고를 바르거나 약을 복용하는 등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장마철 젖은 옷 때문에 피부염으로 고생하는 일이 없도록 오늘 알려드린 예방법들을 잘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피부로 뽀송뽀송한 장마철을 보내시길 바랍니다.